아유, 좋다. 자, 지금 시각 오영이네, 오영이. 오영이. 자, 산탈텐데 일출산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탈텐!
산탈텐데 최초인데,
나, 뿅!
이게 원래 나는 여기서 한참 택시 타고 들어갈 수가 있어.
이거 리, 이건 릴스로 하니까 꼭꼭꼭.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들어가도 되나? 어딜 뛰지 내가?
자, 성림사. 자, 진짜 시작점이지. 여기서부터 대충 한 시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대충 한 시간 이십 분 잡으면 될 것 같아.
시작점이지. 여기서부터
대충 한 시간.
실장님 가르침 덕분에 뭐 이런 얘기 하면 깔딱고개.
자, 저희, 아니, 저기 깔딱고개 저쪽 방향이 기차바위라고 있더라.
아, 깔딱고개.
너 알지?
어, 가보가.
거의 지금 기차바위 하면 뒤지니까.
예전 그 올라올 때 난 깔딱고개로 가긴 하거든.
어. 일로, 그럼 글로 갈래?
아니 아니야. 안전한 데로 가자.
그래, 일로 와.
와. 아, 지금은 어디야? 이게 언제 왔어?
해발, 해발고도 삼백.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삼백.
절반.
오. 아, 눈 봐, 눈. 미쳤다.
자, 여섯 시 십이 분, 아니, 십오 분. 전망대 도착.
아.
좋지. 아, 아, 내가 힘드네.
하다가
아씨. 작살 나네.
아.
이게 나 올라. 와, 뭐야 이거.
와, 바람.
어우, 씨.
와우. 오, 바람.
히말라야, 히말라야.
장난 아니다. 지금 여기는 히말라야. 히말락산.
히말라야, 히말라야. 히말라산.
히말라야. 지금 히말라야 정상 이십 분 전. 어.
히마, 이거 이제 히말라야. 히말라야 체험. 와, 이거 뭐 눈보라가. 도착! 도착, 도착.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사십일 분. 아, 이거 뭐 일출이고 나발이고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거랑 여기 나와봐.
좋다, 좋아. 야, 아, 따뜻하다. 머쉬룸. 산탈텐데 정상 도착.
야, 이게
야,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
예. 와, 진짜 따뜻하다.
근데 또 이게 또 좋지.
우와!
자, 건배. 아,
와, 와, 행복해.
좋지.
어.
물도 더 갖고 왔어.
음, 와, 나 손이 너무 따뜻해. 오늘 해는 없을 것 같다.
못 볼 것 같아, 느낌상. 어, 느낌은 너무 뿌여서 일출은 뭐야, 전화 오는 거죠?
아니, 여섯 시 오십 분.
아, 어, 여섯 시 오십 분이야 벌써? 어.
이거 진짜 히말라야. 우와, 추워!
개추워 진짜.
야, 손가락 짧다.
나 손가락 좀 잘릴 것 같아.
오씨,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와.
어, 가야겠다. 추워서 안 되겠다. 어. 야, 진짜 손가락 잘리는데 이거? 자, 일출 실패. 하산합니다 일단. 자, 어우 추워 씨. 자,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돼. 어. 이게 또 성취감이라는 게 있잖아.
야, 이렇게 여섯 시에 죽을 뻔했다. 와.
야, 너 여기 내려오니까 좀 괜찮다.
와, 진짜 좀 낫다.
어.
와, 아까 진짜 저기 씨. 진짜 와.
아, 이러면서 동상, 동상이 이렇게 걸리는 거구나.
아, 진짜.
나 그 생각했어, 순간.
나도, 나도야.
어, 이렇게 하다 동상 걸려.
<laughs> 얘 족쇄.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이거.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포로가 됐어.
진짜. 아이, 뭐야, 이게.
<laughs> 이거 왜 걸린 거지?
아, 어디지, 잠깐만, 진짜로?
아, 밑에나 보다.
어?
여기 아니야? 아닌가?
어, 일단 플로버에.
어, 플러그.
아, 이게 뭐냐. 뭐야, 이게.
아, 졸라 웃겨. 고개.
아, 나 진짜.
여러분 핫팩 꼭 챙기세요.
핫팩 챙기시고요. 이런 날 그냥 집에 계세요.
코, 귀 다 잘립니다.
<laughs> 짝귀, 짝귀 되기 직전입니다 지금. 아, 경치 좋다. 이따 영상 보면 뭐 있을 거야. 한 손을 <laughs> 주머니 넣고.
누가 보면은 와, 참 좋은데 장갑이 없어요.
전문가, 전문가.
아예 안 보여. 야, 여기 길이 없어.
아, 그러네. 야, 멋있다 이거는.
우와!
야, 이거다. 이거다.
오.
이런 거 찍는 게 예뻐.
그러니까 어른들 맨날 지나가면 꽃 찍고, 나도 요즘 막 꽃 찍거든.
꽃 찍고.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어. 눈 예쁘게 이렇게 눈사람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착 찍고 막 그래.
나비 날라다니면 나비 찍고.
그러니까. 아유, 좋다. Let's go. Back down. 어, 그냥 그냥 느낌 좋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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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야, 좋다 근데. 아, 좋다.
아. 산에서 고립됐다가 조난됐다가 구조돼갖고, 아, 근데 내려왔다.
맞아. 야,
아, 드디어 평지에 내려왔어. 아!
자, 이거 하려고 등산했죠. 음. 또.
고생한 그대에게 한 잔. 짠. 고생했다.
음. 아, 야, 씨.
십 일 만에 맥주.
야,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 그치?
어. 어, 나 돌려.
한 바퀴 돌려줘, 그럼. 음.
아우.
적실 텐데.
야, 됐다, 됐다. 아, 더 나오는 거네. 어.
이렇게 하면은 뭐 수영복 할 필요가 없어.
그니까, 그니까.
왜 수영복도 안 먹어봤어 나는. 오늘보다는 날씨 좋을 것 같아.
무조건이야. 오늘이 최악이야.
<laughs>
응. 오늘 최악의 조건에서 네가 어.
오늘보다는 최고일 것 같으니까.
어, 다음엔 일출로. 오늘은 일출 실패했지만 다음엔 일출로 제대로. 자, 오늘의 마지막 코스.
찜질방.